크다 근데 진짜.
어, 아, 이 소파 마음에 든다.
<clears throat> 우리 집에 갖다 놓으면 완전 집 반토막 되겠는데.
<laughs>
할 거면은 차라리 어, 똑같은 거네? 똑같은 건가? 똑같은 거네?
음, 색깔 이쁘다.
음. 이번 색깔도 괜찮은 것 같아.
이런 색깔. 응,
근데 우리 이, 이거 하면은 그 뭐냐.
응. 아, 집에 크면 워낙 많아서.
음. 음.
음, 이 소파도 이쁘다.
그 우리 그때 그 뭐지?
어.
칠 층에 막 그
명파티 됐어요. 오늘은 메밀소바를 먹겠습니다.
근데 아까워.
응.
음. 진짜 어느 쪽에 붙일까? 창문 쪽에 붙일까? 아니면은 응.
일단 먹고 생각하자.
오, 자기야 미쳤어.
겁나 맛있겠다.
응.
좋아. 덥다, 요리하니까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조금 약간 싱거우면 말해. 그 가시오부시 그 있거든.
응. 가시오부시.
어우, 면 오랜만이다. 먹어보겠어.
잘 먹겠습니다.
음!
어, 너무 맛있어.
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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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!
아니, 냉모밀이랑 완전 딱인데?
음! 아! 어떡해.
자기야, 어떡해.
왜?
쏟았어.
넌, 오, 풀, 풀장인데?
<laughs> 오일 풀장 됐어.
내가 좀 해줄까?
응. 이거 어때? 여기 둘까? 아주 번질번질하고 좋구만. 음, 짝짝하다.
응. 달달해.
그래?
우와.
먹어볼게.
푸딩 아니에요, 이 정도면?
음. 음. 점수도 좀 후한 편인 것 같아, 우리는.
아.
와. 박살이 났네요? Oh my god. 아! 어떡해. <laughs> 아, 야. 아, 미쳐버리겠네. 아, 나 진짜. 이거 어찌하지? 어헤이. 아, 이건 내가 먹는 걸로. 내가 먹으면 되지. 완전 제 손바닥 정도만 해요. 열심히 쿠키가 피고 있쥬? 아, 너무 더워.
이게 가서 막 빵을 이것저것 사려고 막 계획까지 했었는데, 아, 야, 너,
아, 진짜? 어. 일단은 다 그냥 보류하려고 이거. 어차피 집에서 놀아. 아무것도 안 해. 나 완전 빡세.
너 되게 행복하겠다. 아, 너무 너무 좋을 것 같은데?
난, 난 너무 좋아. 진짜 미치겠어. 일하기 싫어. 지금도. 이거 근데 올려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?
아, 그래? 아, 그렇게 하면.
음. 음. 맛있다.
음,
약간 안주다. 코로나 걸려, 걸리고 나니까 진짜 나 처음이야. 입맛이 확 떨어지대.
음.
먹기가 싫고.
그때 그때 좀 살이 빠졌어?
어, 그때 갑자기 그냥 하루 막 이틀 안 먹어도 일 킬로그램 그냥 쑥 빠지는 거야. 그때 액체만 계속 술 빨아. <laughs> 너 정신적으로 힘드니까. 그래서. 언니 그런 거 또 좋아하잖아. 약간 다꾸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?
어, 옛날에 진짜 많이 했었는데 요새는 안 하지. 진짜 할 거 없어서 그거 하지. 초음파 앨범.
그거 많이 한다던데?
야, 그거 있다 이가.
나, 나 안 해봤어.
너무 심심해서. 그리고 있다 이가. 근데 오빠가 많이 해줬어. 난 잘 몰라 사실.
나 이런 거 잘 모르는데.
나도 모른다. 니도 많이 알아봐라. 나는 나는 다행히 우리 오빠가 그런 걸 잘해서.
아, 우리 언니한테 미안한데 우리 먼저 먹어가지고.
왜?
언니 오면 피자 그때 부족하면 돌리자.
서로 하는 얘기가 좋았던 것 같은데 그냥 떠들고 하면서 대화되는.
약간 어, 할만하면서도 대화는 다 이뤄졌어.
어.
근데 좀 신기해, 뭔가. 이렇게 밤샜다는 게.
그치, 이 멤버 자체가 이게 사실 좀 일반적이진 않은 것 같아.
그니까. 마실래? 이거 저녁 마실래? 아니면 일본 술 마실래? 일단 이거 먹어 그냥.
그래, 나한테 선택지가 없었구나.
어, 차린 건 없지만 맛있게 드셔주시고.
또 맛있겠다.
뭐야? 한번 먹어볼까?
피자 노리고 있는 거야?
응. 근데 이것도 피자고 이것도 피자야.
그러니까 아, 이라서 좀 덜하네.
일단 먹어봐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음, 어, 이 그래?
이런 거 잘 안 해주는데 손님이어가지고 해준다. <laughs>
아 근데 자기 손님 중에서 이렇게 처음 해주지 않아? 이렇게?
아, 담빈이 해줬지. 어.
아, 아 약간 이렇게 덜어주는 거.
어. 그래.
그래.
그만큼 특별한 손님이네.
그래. 내가 이렇게 해준 적이 잘 없는데.
<laughs>
멀 멀리서 온 보람이. <laughs> 이제 이래본 적은 없어요.
아 진짜요?
<laughs> 얘가 얘가 이렇게.
너무 멀리서 왔으니까.
음.
어. 자기도 해줄게요.
어.
한번 먹어볼까?
근데 맛이 있으려나 솔직히 간을 안 봐서 모르겠네.
간 안 봤어?
어, 난 음식하면서 간 잘 안 봐.
그래?
기미상궁. 기미상궁. <laughs> 남편이 다 먹어.
독 들었나 안 들었나.
어, 자기야 이거 좀 먹어봐봐 이러면서. 안 보지?
음, 난 괜찮아.
어때? 괜찮아? 약간 좀 슴슴하지?
맛있어. 아니?
괜찮아?
슴슴하지 않은데?
항상 이제 간을 안 보는 것 치고 간 되게 잘 맞춰요.
요리를 많이 해서 그런가?
나는 간 잘 안 봐.
네.
그냥 대략 그냥 눈대중으로 넣고.
야, 근데 대단하다. 요즘 이렇게 요리하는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은데.
그래.
우선 내 주변 사람 중에는 없던 것 같아.
아, 이거.
그리고 이게 요리 잘, 요리 잘하는 거랑 밥 챙겨주는 거랑 좀 다른 문제인 것 같아.
응, 맞아.
음.
그런 것도 있다.
예, 약간 정성의 문제인 것 같아.
음.
응.
음.
음, 자기의 정성이 느껴졌어.
운이 안 좋아. 빨리 저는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빨리 전달해봐.
<laughs>
근데 거기서 오겠다.
난 술 마셨어.
언니! 야, 언니. 오, 빨리 빨리 와요, 언니.
나도 너, 나도 너 보여 지금. 빨리 와.
<laughs>
<laughs> 지금 여기 보이, 보이겠다.
또 열어야 돼? 아, 이건 금방 올라오네. 아, 저 하이톤이다, 하이톤. 하이톤.
아니 회색 오늘 웬일로 회색 티 아니야?
카키, 카키 잡아. 카키 잡아 있잖아.
어.
아, 이거 좀 먹었던 거라 가지고.
어 괜찮아 이렇게 찍으면 돼. <laughs> 뭔지 알지?
어, 뭔지 알지.
이렇게 이렇게.
근데 이거 좀 살살 넣어야겠더라.
내가 살살 먹어.
깨먹어.
<laughs> 쪽에 앉아야겠다.
뛰자마자 바로 왔지.
아.
반갑습니다.
응? 이게 지금 나오는 노래가 화촉점화. 아, 이거, 이거 내 입장곡이고. 어, 이거, 어, 이게 내 입장곡이래요.
아, 아, 아,
어, 다, 다 들려줄까요?
어.
아,
이게 이제 화촉점화. 엄마들 이제 이거 하는 거.
아, 맞아. 이건 그 이건 많이 들리지.
이거는 그냥 교과서 노래, 그냥.
아, 음,
어. 딱 그냥 화촉점화 연상되지 않아요?
어, 어,
이 노래? 맞죠?
맞아.
맞아.
화촉점화고.
어이구.
아이고야. 이게 이제 남편 입장곡.
그래?
약간,
너무 너무
웅장한데?
어, 어.
웅장하다.
약간 좀, 약간 기세등등한 노래 나오죠.
음.
어. 가다가 막 다 총 쏘는 거 아니야, 막.
음.
음. 빵에 빵에 하면 해, 해줘야겠는데?
어.
널 향해 빵이야. 야, 뒤로 돌면서 야, 나와 이러면서.
아, 너무 웃길 것 같은데, 그러면? 아, 진짜.
아,
어, 우리 더 맨정신 아니기 전에 빨리 사진 한번 찍자, 그냥.
어, 그래.
응.
그래 한번.
더 가기 전에.
좋아, 좋아.
응.
근데 <laughs>
딸 나. 송별.